각촉위(부)시.
각
촉 의식.
시.
각촉위(시). 각촉위(시).
각립 찬하.
각립 찬하.
찬.
각립 찬하. 각립 찬하.
찬하.
예. 각질천리.
각질천리. 각질천리. 각질천리.
간뇌도지.
간뇌도지.
간.
간뇌도지. 간뇌도지.
예, 우리 여기 간. 간담상조.
간담상조. 간담상조. 간담상조.
간담초월.
간담초월. 간담초월. 간담초월.
가만있어 봐라. 이게 이상하다. 간담상조 오, 오. 아, 맞다. 아, 예, 예. 아, 여기 제가 하나를 더 써야 돼요. 네? 이번에는 간담호월로 읽어보세요. 간담호월.
간담호월. 간담호월. 간담호월.
네. 락포복비.
락포
복.
복.
복제예요?
예, 복.
복비.
우리가 복해순, 복 뭐 이렇게 하는 그죠? 그 복이에요. 복. 예. 성씨로 쓰는 복이에요.
낙포 복비.
한 번 더.
낙포 복비.
락, 락, 리, 합.
락락리합. 락락리합.
리, 리, 리별할 때.
리, 리, 리. 예.
락락리합.
락, 월, 옥, 량.
낙월 옥양.
량.
낙월
옥, 량.
낙월 옥양.
락정하석.
낙정하석. 낙정하석. 락정하석.
예. <clears throat> 촉의시 할 때의 이 각은요, 시각을 말해요. 시각. 우리가 보통 시각이라고 하는 그 시각은 정확히 말하면 시는 2시간을 말하고요. 그리고 각은 15분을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1시간이라고 말하는 것은 사각이 되는 거고, 옛날에 말하는 1시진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2시간이니까 8각이 되는 거죠. 그 시를 짓다. 그래서 각촉의시라고도 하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각촉의시라고 안 하고 고려시대 때 보면 부시라고 읽었어요. 부라는 것은 시의가 이렇게 좀 길게 있는 걸 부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coughs> 그래서 그 촛불이 타는 일각 동안 15분 동안에 시를 짓다. 이때는 전 시 지을 부가 되는 거죠. 이 경우엔 그냥 보통 시부 사서 하는 그 부이기도 하지만 시의 한 형식 중에 하나이지만 이때는 시를 짓다라고 하는 말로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남사 왕승유전에 보면 그 경릉 왕자량이, 그 왕자량이란 친구가 상야 집학사, 이게 왕자량이 아니네. 경릉왕 자량이란 사람이 왕이에요. 경릉왕 자량이 언젠가 야지박사요 한밤중에 학사들을 집합시켰어. 그래가지고 각촉의시, 그렇게 그 촛불이 타는 일각 동안 그 시를 짓게 했는데 어떻게? 사운, 네 개의 운. 네 개의 운이라고 하면은 적어도 8개, 많을 땐 16개예요. 그렇게 운을 짓게 했는데, 그런즉 각 일촌 의차 의율이라. 그렇게, 이게 이렇게 촛대 하나가 굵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한 치를 기준으로 했대요. 그러니까 3.3cm, 뭐 3.5cm 말하는, 3cm 말하는 그걸 딱 기준으로 딱 금을 거놓고 요것이 다 들어가는 동안, 예, 그거를 2차로 이것으로서 기준을 삼는다. 그렇게 나오네요. 그 경릉왕 자량이라는 사람이 학사들에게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고려시대도 각촉부시가 굉장히 성행해요.
보면 다음에 각립찬하는요. 우리가 각은 이게 물리칠 각자거든요. 우리가 그 적군을 퇴각시키다. 뭐 각, 이게 물리칠 각자예요. 그리고 립이라는 것은 알곡 립이에요. 그리고 곡식 나달 하나하나 이게 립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이 그 화학 시간이라든가 이런 때 보면 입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그 립이에요, 이게. 그리고 여기 찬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그 이 신라 시대 때 보면은 아찬이니 이벌찬이니 나오잖아요. 그 찬이에요. 이거 먹을 찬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찬 할 때 요 찬입니다, 이게.
네.
예, 예.
네.
그리고 하. 그러니까 먹을 찬자, 하, 노라자. 곡식을 멀리하고 노를 먹는다. 아, 저 같은 사람. <laughs> 전 모르게 한 끼 식사 물 말아 먹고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이게 각립찬하예요. 그런 것이. 예, 요거는 이제 제서 제나라 역사 저배곡전에 그런 나오는 말이네요. 다음에 요 그 각질천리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이 그 천리에 가서 고꾸라지는 것을 각 깨우치게 하다예요. 이건 완전 뒤부터예요. 천리길을 가서 너 고꾸라져. 너 지금처럼 가면 너 나중에 목표점에 도달해 보면 너 고꾸라질 거야. 그것을 각 깨우쳐 주다. 이게 이제 순자 왕패전에 나오는데 왕도를 걷는 거, 파도를 걷는 거 하는 그런 장. 왕패의 그 장에 나오는데 이 큰 일을 그르치는 자를 깨우쳐 주는 거. 예. 큰 일을 그르치는 자를 깨우쳐 주는 거. 그거로 각질천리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첫 출발을 잘못해 놓으면 천리에 가가지고 천양지차가 벌어지듯이 지금 그런 말이에요, 이게. 다음에 간뇌도지는요. 이거는 그 이렇게 이 무협소설이나 무협영화 같은데 지금은 안 나오지만 예전에는 많이 쓰였던 말이에요.
이 그 간과 우리 몸에 있는 간과 우리의 뇌, 그 뇌수죠. 이 뇌로서 도지, 도라는 것은 우리가 그 벽칠할 도자거든요. 이게 칠할 도자예요. 우리가 도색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벽 같은 데 그 붓으로 색칠하는 거, 이게 바를 도자예요. 지, 땅. 간과 뇌로서 땅을 쫙 그렇게 쳐바르는 거. 참혹한 죽음을 말해요. 죽여도 아주 잔인하게 죽인 그런 거죠. 그게 참혹한 죽음, 간뇌도지는. 다음에는 이것 간담상조와 간담초월 또는 간담호월은 완전히 정반대말이에요. 지금 이거는. 그럼 같은 말이라 이렇게 제가 써놓은 게 아니고 서로 상대되는 말이에요. 간과 쓸개, 담. 이건 어떻게 했어요? 서로 붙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쓸개라고 하는 것은 간의 일부라고 말할 정도니까. 그래서 간과 쓸개가 서로 돕다. 그래서 이거는 아주 마음을 터놓고 숨김없이 친하게 사귀는 사이에 간담상조라고 해요. 간담상조. 그런데 그거와 정반대의 경우, 그런 경우는 간담초월이에요. 초는 남방이지만 초나라는 좀 서쪽에 있어요. 월나라는 어디 있어요? 같은 남방인데 이것은 동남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거리가 떨어져 있죠. 그런가 하면 호월은 어때요? 이거는 남북이요. 오랑키가 사는 곳은 북쪽이고 월나라는 이게 우리가 5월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완전 강남 지역이에요. 그 중국. 그러니까 이 거리가 이것은 너무너무 먼 거예요. 거리가. 사실은 간담이라는 건 어때요? 굉장히 붙어 있는 건데 정확히 말하면 간담상조예요. 간과 쓸개는 서로 돕는 관계에 있거든 사실은. 그러니까 이건 아주 친밀한 사이인데 간과 쓸개처럼 가까이 있는데도 실제 이 거리는 초와 월 또는 호와 월의 사이다. 그 민숙 씨 부부관계는 어떻습니까? 간담 상조입니까? 간담 초월입니까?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뭘 알고 싶으세요?
아니, 전혀 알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예, 말하자면 그런 식의 그 어법이라는 거죠. 이게 쓰여지는 게. 그러니까 예전 인연법으로 말하면 부부간에는 원수지간에 만나는 거라고 그럽니다. 그게 그래서 서로 가까이 붙어 살면서 전생에 얽힌 원한을 푸는, 예, 그런 거라고도 누구는 말해요. 근데 그걸 못 풀면 이제 더욱 왼수가 되는 거지만 <laughs> 이게 이게 이제 그 간담상조와 간담초월, 호월은 서로 반대말이다. 다음에 락포복비. 그 송오고 고당부며 조자건의 낙신부는 하는 그 낙신에 관한 그런 부분이에요. 이게 낙포복비는 이게 락포잖아요. 낙수물가에 사는 그 복지성을 쓰는 왕비. 그래가지고요, 이거는 그 낙수물가에 사는 여신을 말해요. 락포복비는. 그래서 그 낙수물가에 사는 여신의 이름은 마치 우리가 그 압록수에 사는 여신의 이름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백녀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백의 딸. 그리고 그것처럼 이 낙수물가에 사는 여신을 중국인들은 복비라고 불렀대요. 예, 그 낙수물가에 사는 여신이에요. 이게 후한서 장영전에 뭐 나오는 그런 말인데요. 제 타화지 옥녀해요 소락포 복비로다. 이 태화산에 사는 옥녀를 이렇게 수레에 태우고 그리고 낙포에 사는 낙수의 여신을 불러들인다 라고 하는 아주 그 말하자면 그 천하 미인들을 딱 불러 모으는. 그리고 좀 전에도 말했지만 조자건 조식의 낙신부에도 나와요. 낙하지신 명활복비라. 낙하의 여신을 명활복비, 복비라고 이름한다. 그렇게 복비. 예. 어쩌면 오늘 여러분 이 조자건 조식의 낙신부를 여러분 오늘 할지도 몰라요. 제가 준비해왔어요. 시간이 되면. 예. 그 다음에 낙월 옥량, 아 악량, 아 옥량, 예.
낙락이야. 아니, 아니, 그 옆에.
아니, 그 옆에.
아 요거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낙락리합. 낙락이라는 건요, 우리가 떨어질락 떨어질락이지만 한 글자가 두 개 붙으면 어떻게 된댔어요? 의성어나 의태어가 돼요. 그래서 낙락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뜻이 엄청 큰 거예요.
그래서 예전 어른들이 이런 걸 낙낙불황이라든가 막 뜻이 커가지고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이런 거라든가 째째한 일을, 자잘한 일을, 뭐 이제 그런 어떤 그런 식으로 이 낙낙이란 말을 그 우리 어려서도 어른들 많이 썼어요. 낙낙. 그래서 이 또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들어본 말이 뭐냐면요, 낙낙장송이에요. 낙낙장송은 또 하면 말하자면 그런, 예, 그거 낙낙이에요. 큰 거예요. 큰. 아주 높은데 우뚝 솟아있는 커다란 소나무. 그럴 때 이 낙낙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 뜻이 큰 모양이에요. 낙락리합. 그래가지고 이게 그 헤어졌다 만나는 게 아니고 이때의 리합은요, 합한 데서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합한 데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워낙 뜻이 크다 보니까 사람들 모여 있는 데서 멀리에 사람들 모인 데서, 예. 물론 저 같은 사람을 가리키는 건 아니죠. 저는 뭐 뜻이 워낙 자잘하니까 놈들하고 떨어져 살지만 <laughs> 예, 이 경우는 뜻이 너무 커가지고, 예, 사람들과 떨어져, 예, 잘 사람들과 어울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후한서 경엄이라는 사람의 그 전기를 보면 제의 어말 황제가 이 경엄에게 말했어요. 장군이 전제에 나면 장군께서 예전에 남양 땅에 계실 때 건차 대책이요, 이러한 국가를 위한 커다란 계책을 세워가지고 상의의 낙낙 리합이요, 늘상 너무나 뜻이 큰 바람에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를 못했어. 그러나 유지자 경성나요. 그러나 당신같이 그렇게 의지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큰내 그것을 이루고야 말아 하는 멋지게, 예, 자기 신하를 칭찬한 그런 말씀 이게 쓰였어요. 대개는 이게 낙낙리합은 되게 슬프게 사용되는데 이분은 굉장히, 예, 기쁘게 썼어요. 다음에 낙월옥량. 아, 이건 뭐 딱 보면 이게 완전 시죠. 달이 뚝 떨어져. 락월 어디로 떨어지냐? 옥량. 이게 옥이라는 건 가옥하는 집 아닙니까? 집의 량, 량이라는 건 대들보 량자거든. 그러니까 그 집 지붕에 <laughs> 저기 뭐요?
대들보가 지붕 바깥으로 보이면 안 되죠. 다 썩어버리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량은 그냥 붙여버린 거죠. 옥량하면 그냥 지붕에. 예. 그러니까 대들보가 받치는 지붕. 그래서 옥량 달이 지붕 위로 똑 떨어지네. 시조시. 이것은요, 그 벗을 만나 즐기다가 꿈에서 깨니 지붕 위에 싸늘한 달빛이 흩어지더라. 이게 그 벗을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하다는 것을 낙월옥량으로 표시해요. 여기 벗이란 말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예, 벗을 사모하는 마음의 간절함을 읊을 때 낙월옥량이라고 그래요. 역시 그렇게 슬픈 시를 잘 짓는 두보님의 시예요. 그 몽 이백. 꿈에 이 200을 꿈꾸다. 그 200이 두보보다 10살 위인데 그렇게 참 친한 벗으로 지냈어요. 근데 200이 두보를 이렇게 그리워하는 것보다는 두보가 200을 그리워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그 두보가 정말 그 200을 그 형처럼 또 뭐, 그럼 누구도 뭐하지 않은 그런 벗처럼 생각한 마음이 정말 절실했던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 그 몽 200이라고 하는 시에 이렇게 썼어요. 고인이 입 아몽여. 얘 친구가, 여긴 고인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고인은 하면 죽은 이를 말하는데 여기서 고인은 얘 친구예요. 그 오래전부터 사귄 친구. 고인, 오래전에 사귀었던 그 친구가, 오랫동안 사귀었던 친구가 내 꿈에 들어왔어. 그래가지고 그러다 이렇게 좀 실려수딱 하면서 그러다가 금군제 라망이여 이제 그 꿈속에 만난 그대는 군은 그대는 제 라망이여. 아마 감옥에 갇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도 라망 그물망에 걸려 있어. 그러니 하이유익이여 어찌 그 우익이라고 하는 것은 날개 우자 날개 익자지만 이건 도움이거든요. 도움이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래 어찌 내가 도울 수가 있는가. 이게 그 감옥 속에 갇혀 있으니 뭐 돕고자 해도 도울 수가 없어. 야, 낙월이 만옥량이라. 달빛은 뚝 떨어져 가지고 그 우리 지붕 위에 가득하네. <laughs> 그렇게 딱 이렇게 쓴 시에서 낙월옥량이라는 게 벗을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함.
다음에 낙정하석이라는 말은 이거 기가 막혀요. 낙은 이게 떨어질 낙자예요. 이 정자는 어떻게 조합돼 있어요? 구멍 혈자에다가 우물정자잖아요. 이게 구멍 혈자예요. 거기다가 이 집은 집인데 집면이죠. 이게 면자, 이 갓머리가 이게 면이거든요. 이 면이라는 건 집이에요. 근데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살다 보면은 사람들이 서로 막 죽고 못 살아. 이런데 어느 날 문득 조그마한 머리카락만큼의 어떤 이해관계에 얽히게 되면 그 즉각 눈을 횡행하고 서로 반대쪽으로 돌리고 서로 모르는 것처럼 해가지고 상대를 함정에 빠뜨린다. 락함정. 그리고 그래가지고 상대가 함정에 빠뜨리는 건 아니고 상대가 함정에 빠지면 불일인수고요. 아, 그럼 손 딱 내밀어 가지고 그걸 구출해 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함정에 빠진 걸 보고 구출해 주지는 않고 반제죠. 도리어 밀쳐내는 거예요. <laughs> 넌 막 거기서 그냥 빠져 있어. <laughs> 말하고 그냥 밀쳐내고 우하석 얹어요. 도리어 돌을 갖다 아래로 집어 던지는 거예요. 예. 그러는 것이 계시야 모두 이와 같다. 그러니까 유자라는 사람이 감옥이나 뭐 이렇게 갇혔겠죠. 예, 귀양을 갔거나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한태지가 한탄하는 그런 글을 쓴 거죠. 이 사람이 죽고 나서. 예. 와서 사람이 함정에 뚝 떨어졌는데 그것을 구해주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거기에다가 하석 돌을 집어던지는구나. 하, 불난데 부채질을 하는구나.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